기다림의 미약. 기다림의 미약 한번 할까요? 근데 1단계 챔피언 너무 그거야. 하자가 많아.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일단 호위임무로 가죠. 오랜만에. 제가 호위임무 또 되게 좋아하는 증강이기 때문에 연승만 하면은 돈이 마르지 않는 기적의 증강체. 이제 이 호위임무 증강 같은 경우에는 전투 증강을 안 먹은 상황에서 연승을 어떻게 유지를 하느냐. Reroll도 전투 증강도 아닌 증강 하나 들고서, 그러니까 모래주머니 하나 들고 연승을 하면 할수록 이제 그때부터 이제 돈 리턴이 들어오니까, 돈 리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걸 강점으로 좀 굴려나갈 수 있는데, 이 호위임무 같은 경우에 초반 3연승이 제일 어려워. 그래서 초반에 좀 잘 붙었을 때 가야 하는 것도 팩트고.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패스트 6렙 차원문까지. 일단은 조이한테 내셔줄게요. 이 호위임무가 진짜 이게 돈을 진짜 확 땡겨줘가지고 막말로 상시 30원이자 받고 가는 건데. 휴. 효진 내셔. 이러면은 진짜 무난하게 라이즈 엎치고 라이즈가 제일 좀 무난해 보이는데요. 하급 겜빈 또 이거 3골드로 버프 됐네요. 이거 그냥 초패스트 7렙, 초패스트 7렙, 초패스트 7렙, 초패스트 7레벨. 유닛으로 사람을 팬다니까요, 여기. 물량으로 사람 패기. 오케이, 하급 겜빗 골드까지. 이게 그리고 엎쳐놓으면은 4코가 자연빵으로 떠가지고 그게 이자만큼 이득일 수도 있어. 4코 확률 보는 게. 마녀 문장. 일단 루난 아니죠. 루난 아니니까 돌리고. 반짝이는 것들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사실 베스트는 그거거든요. 차원문 상징. 까비. 이러면은 반짝이는 것들. 이러면 독칼? 반짝이는 것들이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이자를 7원까지 늘려주거든요. 이자 7원이 좀 사기야. 또 이제 독칼 라이즈도 좋죠. 공속계수가 필요한 라이즈에게. 근데 골드 1골도 안 주는 건 조금 섭한데. 그렇지. 이거 호위임무는 부서지겠다. 아, 아쉽다, 아쉽다. 호위임무 부서진 건 아쉽지만 연승을 유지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는 8렙 쳤어도 졌을 것 같은데요. 7원 이자 보면서 좀 더 가죠. 지금 이 판 진짜 돈 많아. 이 판 진짜 돈 많아가지고 배에 힘 꽉 주고 가도 돼.
이온 하나 쓰고 이거 지팡이 하나 아껴둘게요. 뒤집게 만들어서 차원문 하나 만들어야 하니까. 여긴 또 이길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앞라인이 좀 후달리긴 한다 이제는. 까비. 학자 문장 원기회복. 요거 돌리고 요거 돌리고 이러면은 만개로 가죠. 뭐야 이건.
완전 재밌는데?
좀만 reroll 돌리자. 오케이. 라이즈까지 떴으면은 4학자 바로 띄워주고요. 라이즈한테 3템 4, 4, 4 주면은 된다. 이건 이대로 9렙을 가는 방법도 있고, 일단은 요거 넣고 6설 좀만 더 reroll 돌려볼까요? 라이즈 2성까지 좀 돌리고 싶은데. 지도력
힘이 솟구치는
아쉽네. 이러면 일단 9렙 갑시다. 저희 지금 4학자도 맞췄고, 여기는 릴보조아. 릴보조아가 지금 또 티어덱이라 하죠. 근데 앞라인 너무 걸레짝인데. 그래도 최대한 자르고. 와, 이제 나락의 길인가?
이거 완전
라이즈 2성까지 진짜 좀 달려야 하는데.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자, 타릭 떴고요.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배움도 늘 계속된다.
그렇지. 이러면은 그냥 지더라도 맞고 9렙 가겠습니다. 지더라도 맞고. 이렇게 내 이상 그냥 라이즈 써야 돼. 사삭. 버프 먹은 라이즈. 버프 먹은 라이즈. 그렇지. 호의 임무로 돈 복구 해주고.
밀리오 2성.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아하, 둘. 여기는 카타 삼성대. 이번에 카타도 버프 먹었죠. 자, 라이즈 그래도 버프 먹은 라이즈가 44444444444444444 4444444444444 다시 한번 4444444444444 까비. 자, 오코 챔피언 노라. 와, 3노라 뭐야? 3노라 노노 뭐야? 노노노 3노라 미쳤고요.
자, 또 새로운 마법을 향해 떠나볼까나.
3노라 이거 좀 히트인데. 슬퍼하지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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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지마 no no no. 다음 턴 렙업하고 넣습니다. 자, 여기는 흐웨이 삼성대. 자, 슥, 삭. 아이고, 질리언 스턴. 그렇지. 뒤집개 연성까지. 이걸 노렸거든. 이걸 노렸거든. 이걸 노렸거든. 유미 라이즈한테 붙여주고. 자, 차원문 달아주고. 자재기로 타릭한테 아이템 주면 완벽하죠. 8차원문 4학자. 구렙조합 완벽하다. 이제 이 호위무 계속 터트리면서 10렙 가서 초반에서 상징 하나 더 노리면서 가주면 되겠죠. 웬만하면 안 질 거거든요. 8차원문에 4학자면은. 그렇지. 이게 지금 라이즈도 라이즈인데 노라에다가 밀리오까지 성이 붙어가지고.
어디 어디.
여기는 이제 카타덱. 카타덱 이제는 이기겠죠. 이제는 보호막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제가. 오, 세다. 그래도 확실히 세다. 요정 상징을 먹고 돌릴까? 돌려보자. 이거 어차피 지금 2호 정도 쓸 수 있으니까. 요정 어차피 지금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와, 여기 이제 한 장만 헤카림만 있으면은 헤카림도 삼성, 삼성 6개. 아르카나로 주문력 펌핑까지. 좀 무서운데? 여기가 제일 무서운데요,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아직 스웨인이 삼성이 아니고.
아이고 까비. 차원문이 확실히 value 올리기가 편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상징이 있을 때 고점이 좀 높고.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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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애매한 덱은 지금 아예 안 되죠. 제발 라카나 이것만 좀 살려주렴. 그렇지. 난 돈이 좋아.
생명을 위해.
오, 야, 올삼성, 올삼성. 자, 올삼성, 올삼성. 오. 자, 여기랑 한번 붙어보자. 자, 올삼성 vs 8차원문 라이즈. 올삼성 릴보 좋아. 삼성 6개예요, 여기. 오, 앞라인 그냥 녹아내려. 앞라인 녹아내려. 그래도 라이즈가 드르르르 라이즈가 자, 8차원문이 버티면서 와, 세다, 세다, 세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여기 미쳤다. 여기는 개쉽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좀 빡세네요. 여기 거기다가 수상한 해투 수맹 콤보. 그냥 이거 수맹 4번 터지는 콤보라서 좀 무섭다잉. 아니, 수맹 3번 터지는 콤보라서. 그리고 수맹 3번 콤보가 또 질이거든요. 그냥 수맹빨로 버티기를 해버려서. 오, 여기는 임시상징. 여기는 쉽게 이겠죠. 아무리 칠설이라고 해도. 툭, 툭, 툭. 라이즈가 안 죽잖아, 라이즈가. 들어가시고. 오, 오, 질 뻔했어. 오. 와, 여기 3 아르카나까지. 와, 주문력 63 아르카나로. 아리 주문력 342? 근데 얘한테는 이제 앞라인 많으면은 얘가 좀 많이 무기력해지긴 할 거라. 훈련복 같은 거 중요해. 이거 훈련복 안 샀으면 적겠다. 그렇지.
칼을 쏟고 나서는
20개를 일단 먹긴 하는데 지팡이가 없네. 그 재활용하는 거 나와라. 재활용하는 거. 재조합기 말고.
보석 박람회로 떠나볼까요?
아, 상급 갬빗. 재활용 전문가 안 나왔네. 10차원문 한번 보고 싶었는데. 라이즈 나이스. 아무튼 라이즈로다가 호의 반짝이는 것들 돈돈 증강으로다가 라이즈 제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더 별거 없어.